그 저지르지 마시고 그냥 겨울을 보시고, 어, 동지달을 기준으로 보시고, 동지 그러니까 십일월부터 내년 삼월 그때가 제일 호재라고.
음. 자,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래서 시청자분들 폭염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이게 폭염 중에 폭염 속에서도 시청자분들이 요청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어요.
네네네.
이게 뭐 띠운세를 보고도 전화가 오고요. 뭐 이 나이 때는 왜 안 해주냐, 이 띠 이 나이 때는 왜 안 해주냐.
음, 네, 궁금해하시는 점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또 한번 주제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첫 번째 주제는 육십 년생, 육십사 세 경자생 쥐띠분들, 그쵸, 하반기 운세예요.
네. 경자생이요. 육십사 세.
그래서 어떤 변화가 있을지 한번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경자생들, 저희 뭐 신도분들도 경자생들이 많긴 하는데, 경자생들 특징상 우선 뭐 삼재기도 하지만 지금 얼떨결에 삼, 사월 달 지났어야 되는 거고요.
네. 네. 네.
지금 이제 칠월 달, 이제 다음 달이 칠월 달 이제 칠석 앞두고 있고, 이제 음력으로 칠월 이제 들어서고 있는데, 어, 칠월 달부터 변수는 들어와요.
네. 네. 음.
근데 이제, 네네네.
음력이죠.
그러니까 다음 달부터 뭐, 어, 이렇게 변화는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후반, 전반에 안 좋으셨던 분들이 후반에 좋아지는 경향이 되게 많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일 년 중에 변화가 세 번씩 들어오는데, 그게 전반에 안 좋아서 후반에 좋은 분들이 있고, 또 거꾸로 전반 때 아우, 생각 외로 잘 됐는데 후반 때 안 좋은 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어, 네, 네, 네.
이게 연월일시 중에서 경자생만 놓고 보기 때문에 어, 이게 다 백 퍼센트 정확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 아, 그쵸. 아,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조금 그래도 무덕하게 넘어가셨던 분들은 칠월 달에도 괜찮고 호재도 있는데, 너무 경기가 어렵고 이제 하시는 일에 따라서 뭐 직장에 따라서 좀 바뀌겠지만, 금전을 많이 다루거나 투자를 받아야 되는 분들은 이제 가을을 봐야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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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직장의 이직이나 뭔가 이렇게 좀 변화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딱 이제 적절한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네. 음.
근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지금 내가 사업을 하거나 직장도 뭐 크게 문제가 없다.
네.
근데 내 마음은 마음을 못 잡고 자꾸 이렇게 붕 뜬다 그러죠.
네.
그러는 분들은 올해 넘어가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진짜 옆에서 널뛰기 한다고 나도 같이 그냥 아유 나도 그만두고 싶은데 뭐 뭘 해보고 싶은데 장사를 해보고 싶은데 아 이게 장사 잘 안 되는데 접어볼까 뭐 그런 고민들을 일반적으로 하실 텐데, 그거를 늦게 보셔야 돼요.
네.
아예 동지달이나 십일월이나 십이월 달로 밀어서 보셔야지, 칠, 팔월 달 조금 계획하시는 분들은 굳이 진짜 손해가 좀 크다든가 어, 다음 거를 확실하게 준비 중이시라면은 칠, 팔월 달 괜찮은데요.
음. 네.
그게 아니라면 그냥 무턱대고 내가 좀 뭔가 변화를 원하거나 하시는 분들은 그 저지르지 마시고 그냥 겨울을 보시고, 어, 동지달을 기준으로 보시고, 동지 그러니까 십일월부터 내년 삼월 그때가 제일 호재라고 봐야 되고요.
음. 음.
지금 그냥 당장 뭔가 결정을 빨리 해야 되는 상황일 것 같으면 아사리 칠, 팔월 달이 더 낫습니다.
아, 그러니까 좀 몸을 조금 사려야 된다라고 좀 들리는데.
그러니까 네. 근데 직장 이직수로 보면은 지금 거의 이제 늦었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내년 수로 보시는 게 낫고요.
네. 네. 음.
이제 사업을 진행하거나 뭔가 여름이 아닌 겨울 장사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쯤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게 맞고요.
네.
근데 이제 경자생들은 구설이 같이 동반이 돼요.
음.
그래서 좀 뭔가 지금 구설 별거 아닌 걸로 내가 지금 망신을 당하고 있다, 아니면 중상모략, 뭐 나는 몇 마디 안 했는데 나를 너무 어, 남들이 나를 좀 안 좋게 봐서 지금 구설에 지금 영향을 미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거 요번 달, 그러니까 앞으로 한 이십 일 정도 이 영상이 나가고 기준으로 한 이십 일 정도, 요번 말일 팔월 말, 말일 정도까지 이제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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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지금 팔월 구일이거든요. 촬영 일자가. 네.
또 그로 인해서 손실이 좀 크거나 내가 직장에서 쫓겨나거나 그래야 그러시는 분들이 있다 하더라도, 어, 좀 억울한 일이 있더라도 조금 경자생 분들은 이번 달 기준으로 좀 잘 넘어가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하시는 거는 저희가 지금 팔월, 촬영 일자가 이십삼 년 팔월 구일인데 양력으로.
네네네.
그래서 양력 팔월을 조심해야 된다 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말일까지는 조금, 네. 그러니까 좀 올바른 얘기를 전하고 싶어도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금전적인 문제로 좀 시달리시는 분들은 진짜 막바지 다 왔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조금만, 저기 그러니까 돈을 직접적인 도움을 받는 것보다 인맥으로 도움을 받아서 같이 진행해 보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어, 쥐띠분들 뭐 요청하신 대로 한번 운상, 그렇죠.
네, 기운 내셔야 될 것 같아요. 특히 경자생 분들은 어, 이게 다른 띠, 다른 이제, 어, 같은 쥐띠라도 경자생 분들은 워낙 이제, 이제 육십 세가 넘으셔서 이제 말년자를 바라보고 계시기 때문에 사업을 크게 저지르시거나 뭐 하시지는 않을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구설이나 그런 게 조금 있기 때문에 조금 신중하게 조금 다가서는 게 조금 더 나이도 있으시기 때문에 그게 더 좀 안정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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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습니다.
네.
궁금하신 게 또 있다면은 댓글을 달아주시겠지만, 댓글 달아주겠지만 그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네. 네, 그리고 궁금하신 분들 이렇게 댓글로 이렇게 진짜 문, 어, 논문 쓰듯이, 쓰듯이 쓰시는 분이 있는데, 어, 저는 그게 참 좋아요. 너무 간단하게 저 생년월일 매달 며칠인데 봐주세요.
그래요? 네.
그럼 너무 광범위해요.
어, 그렇죠.
이분이 진짜, 네, 오셔서 상담하듯이 뭐 한 시간도 걸리듯이 생년월일만 딱 주실 게 아니고요.
아, 오히려 차라리 디테일한 게 좋다. 네. 네.
내가 지금 어떤 처지에 있는지를 자세히 적어주시면 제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간략하게라도 좀 디테일하게 좀 일러드릴 수 있으니까 그냥 아예 어, 좀 길게 지금 처한 상황을 알려주시는 게 더 저한테도 도움이 되고, 또 여러 가지를 다 알고 싶어 하신다기보다 지금 상황 상태만 알려주시면 제가 성의껏 이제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